자, 이제 매개 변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함수를 공부하실 땐 여러분 세 가지 배우시면 돼요. 함수 자체 개념과 매개 변수랑 뭐예요? 리턴, 이 세 개만 배우시면 돼요. 네. 함수를 여러분 얘를 자판기에 비유한다면은 함수가 자판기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매개 변수는 뭐다? 자판기에 있는 데이터 투입구고요. 리턴은 뭐냐면은 자판기에 있는 데이터 배출구예요. 뭐 천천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만약에 비싼 돈 받고 회사에서 하는 일이 하루 종일 8단을 출력하는 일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8단 출력해야 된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이거를 제가 복붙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저의 정신건강에 좋겠죠? 네. 자, 이렇게 만드는 건 좀 번거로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뭐다? 하나면 끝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입사 1년간은 요걸로 꿀을 빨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끔 저한테 어떤 게 들어와요? 9단이 들어옵니다. 9단. 얘가 9단을 케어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9단 들어올 때 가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어쩔 수 없이 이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만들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여태까지는 8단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9단은 정말 가뭄에 콩나듯 요청이 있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8단과 9단과 9단의 요청 비율이 거의 동일해졌어요. 그러면 제가 이걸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함수를 하나만 만들 수도 있는 거, 하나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9로 하고 이걸 9로 하고, 그러면 저는 뭐예요? 상황에 따라서 이거를 돌렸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또 이제 2년차 때까지는 제가 이걸로 편하게 먹고 살았어요. 8단을 5번, 9단을 1번 출력해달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 이렇게, 아이고, 8단을 5번, 9단 1번이니까 이렇게 하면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날은 9단을 6번 출력해달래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점점 이게 횟수가 늘어날수록 갑자기 27단, 뭐 371단, 9912단 이렇게 하루에 막 100번 들어오는데 100번 다 달라요. 그러면 제가 그걸 미리 만들어 놓을 수는 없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죠? 그쵸? 자, 그래서 저는 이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본 거예요. 이 함수는 여러분 유연한가요? 유연하지 않은가요?
유연하지 않아요. 왜 유연하지 않은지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제가 이 함수를 100번 호출하던 1000번 호출하던 얘는 무조건 몇 단만 나와요? 8단. 그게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 때문인 거예요? 얘 때문인 거예요? 얘 때문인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래요? 얘 때문에 그런 믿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잘 보세요. 네. 여러분이 자동차를 사도 옵션에 따라서 다른, 그쵸, 다른 성능이나 다른 기능을 가진 걸 할 수 있듯이 이 함수도 저희가 옵션이란 걸 주려고 해요. 다시 한번, 자, 전 함수 이름을 네, 이렇게 하고서 여러분 느낌만으로 맞춰보세요. 느낌만으로. 자, 여러분 이것만 보면 이게 대체 1단 출력하라는 건지 100단 출력하라는 건지 알 수가 없지만 요걸 보니까 우리가 아직 이거 안 배웠거든요. 그냥 느낌만 맞춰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몇 단 출력하라고 얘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으로 맞춰보세요. 몇 단이겠어요? 그렇죠. 얘는요? 얘는요? 그쵸? 자, 선생님 설령 여러분 이렇게 호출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렇게 실행을 해요. 그러면은 이 단한테 우리가 1이란 값을 알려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몇 단 나와요? 몇 단 나온다? 8단 나옵니다. 얘도 몇 단 나와요? 8단 나와요. 그게 왜 그렇죠? 그냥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가 8인 이상 절대로 다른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정리. 저는 여러분 얘를 유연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값이 이렇게 고정적이어야 될까요? 일단은 미정이어야 될까요? 이거 미정이어야 돼요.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것만 봐서는 지금 이게 몇 단 출력될지 이것만 보세요. 알 수 있어요? 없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전달한 값이 여기 들어오게 하려면은 규칙이 있습니다. 이게 소괄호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자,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변수예요. 이걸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일반 지역 변수라고 하고 이거를 네, 지역 변수 중에서 이걸 매개 변수라고 하는 건데, 자, 둘 다 지역 변수예요. 둘 다 지역 변수인데 일반 매개 변수랑 얘랑 차이가 뭐죠? 일반 매개 변수는 함수 안에서 값이 고정되어 있고요. 매개 변수는 함수의 값이 미정이에요. 함수 내부에서 값이 정해지는 것이 뭐다? 일반 지역 변수. 함수, 이 변수는 함수 뭐다? 외부에서 값이 정해지죠? 이걸 뭐라고 해요? 매개 변수. 왜 매개일까요? 이거는 뭐냐면은 함수의 안쪽 세상과 함수의 바깥쪽 세상을 연결해 준다고 해서 매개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 보세요. 제가 맨 처음에 실행했을 때 제가 요 1 넘겼잖아요. 느낌으로 맞춰보세요. 그러면은 이 함수가 최초에 실행할 때는 단에 어떤 값이 들어갈까요? 느낌으로 맞춰보세요. 여기다 1 썼잖아요. 그쵸? 그럼 이 단에다가 제가 뭐 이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뭐 들어간다? 그렇죠. 1. 단이 1이라고 생각, 이거 지워야겠죠, 이제. 단이 1이라 생각하고 얘를 해보세요. 몇 단 나와요? 1단이죠. 그럼 두 번째 할 때는 단이 뭐인 상태로? 2인 상태로 얘가 돌아요. 그럼 몇 단 나와요? 2단. 네, 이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한테 갑자기 보세요. 1000단 출력해달래요. 그럼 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좀 약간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요걸 할게요. 프린트 뭐야 단. 좋아요. 좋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1000단 출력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251단 출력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3단 출력해요. 그래도 저는 뭐다? 그 모든 행동에 대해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함수가 유연하기 때문에. 뭐야.
저 printf 들어가 있어요.
음?
파일 밑에 줄 printf. 두 번째 줄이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하면은 1000단, 251단, 3단이 잘 나와요. 저는 미리 1000단이나 이런 걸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얘를 유연하게 만든 대가로 저는 뭐예요? 여기 값만 바꿔서 얘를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저의 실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제가 계속 9까지 곱하잖아요. 어떤 날은 뭐까지 해달래요? 어떤 날은 9까지 아니라 3까지 곱하게 해달래요. 그런 건 제가 이 함수로 케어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제가 여기다가 limit을 9라고 했습니다. 자, 이 변수가 생김으로 인해서 함수 실행 결과가 바뀔까요? 당연히 안 바뀌겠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러분 limit은 뭐예요? 9죠. 그럼 얘를 뭐로 봐야 돼요? 9죠. 바뀐 게 있나요? 바뀐 게 없죠. 실행해 볼게요. 똑같이 9까지 나옵니다. 근데 이걸 제가 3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누군가가 저한테 야, 이거 3까지만 출력하게 해줘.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3까지 했는데 뭐다? 보세요. 얘만 3 곱하기 3까지만 나오게 해달라고 나머지는 똑같아야 되는데 실행했더니 어떻게 나와요? 다른 것까지 전부 다 뭐다? 다른 것까지 전부 다 3까지 곱해줘요. 어떻게 하면은 얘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얘만. 네. 그거를 잘 보세요. 이제 저는 이것조차도 유연하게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가 일반 지역 변수가 아니라 뭐예요? 값을 빼야겠죠. 그 다음 어디다 놔야 돼요? 소괄호 안쪽에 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데이터 입력받는 구멍이 두 개니까 데이터도 몇 개 넣어줘야 돼요? 자, 이거를 여러분 첫 번째 매개 변수라고 하고 두 번째 매개 변수라고 하고, 요건 매개 변수가 아니에요. 요거는 인자라고 하는 거예요. Argument. 자, 이거는 뭐다? 첫 번째 인자, 두 번째 인자예요. 자, 첫 번째 인자는 첫 번째 매개 변수. 그럼 두 번째 인자는 몇 번째 매개 변수 들어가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여러분 무조건이에요. 이게 두 개니까 이게 두 개잖아요. 그렇죠? 그럼 절대로 이런 형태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형태도 불가능하고 이런 형태. 무조건 요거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두 개면 하늘이 무너져도 이거 두 개예요. 나중에 가면 좀 약간 다른 케이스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배우셔도 되고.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1000 곱하기 1부터 1000 곱하기 어디까지? 20까지. 이거는 5까지. 이거는 이렇게 하면요 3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매개 변수를 늘릴수록 얘가 굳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애가 되는 겁니다. 해볼게요. 됐죠? 네, 이게 매개 변수였습니다.